안녕하세요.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로비 씬 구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작업을 들어가기 전 로비 씬의 구조와 디자인 패턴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로비 씬의 가장 핵심 클래스는 LobbyManager와 LobbyUIController입니다. LobbyManager는 로비 씬의 초기화, 유저의 현재 플레이 정보 처리, in-game 진입 요청 처리 등 로비 씬의 주요 로직을 담당하고, LobbyUIController는 로비의 유아이 요소들을 관리하고 사용자의 interaction을 처리합니다. 좀 더 잘 이해가 되실 수 있도록 로직의 흐름을 통해 말씀드리면, 로비에서 처리해야 할 어떤 작업이 있을 경우 로비 매니저에서 로직을 처리한 후 이에 대한 시각적 처리가 있을 경우 LobbyUIController에 요청해 LobbyUIController에서 해당 작업에 대한 유아이 처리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반대로 유저의 interaction이 있을 경우 LobbyUIController에서 시각적 요소를 처리하고 데이터 관련 로직은 로비 매니저에게 위임하여 로비 매니저에서 처리되도록 합니다. 이렇게 로비의 주요 로직은 로비 매니저가 처리하고 유아이와 사용자의 interaction은 LobbyUIController에 위임하여 데이터 처리와 시각적 요소에 대한 처리가 분리되게 하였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든 유아이를 관리하는 유아이 매니저가 있는데 왜 또 LobbyUIController를 만들어서 로비의 유아이 요소를 제어하는 것인지 의문이 드실 수강생분들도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LobbyUIController는 로비에 특화된, 즉 로비에만 존재하는 유아이 동작 및 로직을 처리합니다. 반면에 유아이 매니저는 어느 씬이든 관계없이 다양한 씬에서 표시될 수 있는 유아이 화면을 관리하고 제어합니다. 예를 들어 이후 강의에서 다룰 것이지만 게임 화면 상단에 유저 재화를 표시하는 유아이는 유저가 어느 씬에 있든 상관없이 동일하게 보여져야 합니다. 이런 유아이 요소는 유아이 매니저에서 관리해 줍니다. 이런 이유 외에도 로비 전용 유아이와 기타 유아이들 간의 depth나 렌더링이 꼬이는 문제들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LobbyUIController와 유아이 매니저가 나뉘어서 존재하여 유아이를 관리하고 처리해 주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 구조가 꼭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제가 유니티 프로젝트를 다년간 경험한 끝에 내린 결론입니다. 종합해보면 로비 유아이 컨트롤러와 유아이 매니저의 분리로 유아이 관리의 유연성과 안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유니티로 돌아가서 본격적으로 로비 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비의 주요 클래스인 LobbyManager와 LobbyUIController 스크립트를 구현하고 LobbyManager object와 LobbyUIController object를 로비 씬에 배치하여 로비 씬의 기본 구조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업로드해드린 resource를 잘 import 하셨다는 가정하에 강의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스크립트 폴더 하위에 로비 폴더를 만듭니다. 폴더 로비 폴더 내에서 우클릭 C# 스크립트 LobbyManager라 명명하고 Visual Studio를 열겠습니다. LobbyManager는 singleton behavior를 상속합니다. 변수를 선언하겠습니다. LobbyUIController 변수를 선언합니다. Private set을 해서 로비 매니저에서만 LobbyUIController를 세팅할 수 있게 해줍니다. Init 함수를 overriding 하겠습니다. 자, 로비 매니저는 다른 씬으로 전환할 때 삭제해 줄 것이기 때문에 is destroy on load를 true 값으로 설정합니다. 그리고 꼭 해줘야 하는 base 점 init 함수를 호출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tart 함수를 작성하겠습니다. 자, find object of type은 씬에 존재하는 타입을 찾아 가장 먼저 찾은 instance를 넘겨줍니다. LobbyUIController는 로비 씬에서 하나만 존재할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find object of type으로 찾아서 변수에 대입해 주겠습니다. 만약에 LobbyUIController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에러를 찍겠습니다. 자, LobbyUIController를 찾았으면 LobbyUIController에 init 함수를 호출해 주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만들었던 오디오 매니저를 통해서 Lobby 씬 비지엠을 재생시켜 줍시다. 네, 이렇게 해서 LobbyManager 작성은 끝났습니다. 현재 로비에 게임 컨텐츠가 없기 때문에 이 정도로만 작성하는 것이고, 향후 강의를 진행하면서 컨텐츠가 추가될 때마다 더 많은 내용을 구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Unity 프로젝트로 돌아가서 LobbyUIController 스크립트도 만들겠습니다. 똑같이 로비 폴더에서 우클릭, C# 스크립트, Visual Studio를 열겠습니다. LobbyUIController는 일단 init 함수만 작성해 주겠습니다. 함수 내에는 현재 게임 컨텐츠가 아무것도 없으므로 딱히 내용을 작성해 주진 않겠습니다. Build를 하겠습니다.
네, 프로젝트로 돌아와서 로비 씬에 LobbyManager object와 LobbyUIController object를 추가해 주겠습니다. 로비 씬을 엽니다. 우클릭, Create Empty, LobbyManager라 명명하고 LobbyManager 스크립트를 연동해 주겠습니다. 리소스 폴더 하위의 로비 폴더에 LobbyManager를 drag and drop해서 prefab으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로비에 새 object가 추가되었으므로 컨트롤 S를 눌러서 세이브해 줍니다. 자, 그럼 LobbyUIController를 추가하겠습니다. LobbyUIController prefab은 제가 미리 resource로 업로드해 드렸습니다. LobbyUIController prefab을 로비 씬에 추가하고 LobbyUIController 스크립트를 연동해 주겠습니다. Prefab을 저장해 줍니다. 로비 씬에 새로운 object가 추가되었으므로 컨트롤 S를 눌러 세이브해 줍니다. 자, 그럼 간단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타이틀 씬에서 에디터를 재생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추가한 유아이가 잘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